저희가 궁금하시다고요? 딱 2분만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같은 나이, 같은 대학, 같은 목표를 가진 동갑내기 친구들이 각자의 꿈을 이루고자 모여 결성한
안녕하세요, 온리유입니다.
지난 2년간 저희 5명은 각자의 남다른 개성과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아이디어를 나누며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제부터 그럼 저희 온리유 팀원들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혹시 무슨 일 있어?
기획 담당이 팀원 김현서,
좋은데 현실적으로는 좀.
제작 담당이 팀원 김현지,
야, 주희야! 아, 잠깐 나 이것 좀 하고.
제작 담당이 팀원 이주희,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기획 담당이 팀원 김유원, 마지막으로
얘들아, 뭐해, 뭐해? 일어나, 일어나, 가야지, 가야지!
저희들의 팀장 추조웬. 이상 가지각색의 매력을 지닌 온리유 팀원들이었습니다. 저희 팀명 온리유에는 당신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라는 저희만의 가치관이 담겨 있습니다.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생명 존중의 시작이라고 생각하며 저희는 이러한 가치를 널리 알리고 함께 실천하는 팀이 되고자 합니다. 사회 전반의 생명 존중 문화를 전하는 일에 동참하여 생명의 온기를 사람들 마음속에 전달하고 동시에 깊은 진정성을 갖춘 서포터즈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Only you, only you.
전공 기반 기획력과 따뜻한 마음의 콜라보 온리유.